네, 근데 뭐 머리에 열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열이 좀 나신다. 그럼 그걸 이따가 의사 선생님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, 네.
<laughs> 어, 저, 환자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, 환자분!
아! <laughs> 잠깐만.
이 병원입니다. 은종 의사님 여기요.
어디?
실패님 들어가실게요.
네, 네.
제 성희롱 비용은 조금 이따 청구할게요.
아니, 아니, 성희롱이 아니라.
예, 여기로 들어가시면.
네, 알겠습니다.
어, 잠시만요, 실패님! 실패님, 제 성희롱 비용 주고 가셔야죠!
네?
저 여기서 해봐요.
아.
<laughs> 저, 저 신고해요, 진짜.
아, 진짜 미치겠.
나 경찰에 신고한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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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.
나 진짜 신고한다 했다.
아니. 네, 아, 제가 밥 한 끼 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빨리 오십시오.
네.
저희 가야 됩니다.
어.
그래서 이분은 왜 여기서 이러고 계신 거예요?
이분은 옆팀 경찰서의 팀장님이신데요.
아, 아, 나 직업병이라 가지고.
아,
과로로 집중치료가 필요하셔가지고.
아,
아이고, 제가 chiropractic 좀 할 줄 아는데.
음. 카, 카이노 플리, 플리틱이요?
chiropractic이라고 관절 맞춰주는 서비스가 있는데 해드릴까요?
아, 아, 네, 좋죠.
진짜, 진짜 해드려요?
카이로프랙틱. 어, 예.
<clears throat> 진짜로 해드려요. 저 진짜 마지막으로 물어봐요.
네. 하!
<laughs> 원래 이게 아파요, 살짝.
예, 예, 예.
다음에 허리 할게요.
예.
아이고, 많이 뭉쳐 계시네.
아, 간호사들한테 둘러싸여서 맞으시네요?
어,
아이고,
아, 진짜 행복하시겠다.
어,
아이고, 관절, 아이고, 경찰이시라
아,
아우.
그런가.
아,
관절이 이쪽이 좀 많이 뭉치셨네. 아이고, 어이구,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아!
어, 아이고, 괜찮으십니까, 환자분?
예, 그, 카, 카드로, 뭐, 뭐, 프랙틱?
양미 선생님.
예, 예,
네. <laughs> 제가 자신
아이고, 거울로
예, 알,
있거든요.
딴데 보인 거고, 침대에 있어서 그래,
알겠습니다.
그, 밥 먹으러 가기 전에 한 번 더 해드릴게요.
위치가.
예.
전화해.
어, 여보세요?
오빠, 오빠, 오, 전화한다 했잖아.
여보세요? 어, 두문아. 아, 합동훈련이 있었어가지고 이제 끝났어. 보러 갈까?
거짓말하지 마.
아니, 아니, 진짜야. 그, 츠밍 씨라고 여기 이엠에스로 합동훈련 와 계셨던 분 계시거든?
진짜 나 보기, 어, 응, 응. 진짜 오빠 일부러 그러기 있어?
갈게.
다 아까 전에, 아까 전에 전화 준다고 해놓고.
아니야, 나 안 그래도 <laughs> 남부 병원 앞으로 갈까?
응, 알겠어.
어.
안 오기만 해봐라. 헐, 오빠!
잠깐만, 두문아.
응. 왜?
두문아, 누구한테 <laughs> 맞았어?
<laughs> 오빠, 그게 무슨 소리야?
아니야.
오빠가, 어.
어, 무슨 일 있었어?
<laughs> 나 오늘 폭주 뛰었어.
어. 공무원이 그래도 돼?
아, 나 퇴근했잖아.
아, 아, 퇴근하고 뛰었어?
응. 응.
아, 그럼 됐지 뭐.
아이, 그럼.
나도, 나도 퇴근하고, 잠깐만.
응.
일단 여기서 기다릴래?
또?
어, 어. 아니, 금방 퇴근 찍고 올게.
일단은 내가 오늘 해야 될 거는 그거지. 오빠라고 부르는 여자가 한 트럭이나? 와, 이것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아, 오빠! 오빠!
차가 없어가지고.
<laughs>
두뭉아, 우리 택시 타고 가자잉?
오빠 차 없는 남자였어?
어.
<laughs> 아니야, 그럴 수 있어. 나는 차 없는 남자가 좋더라.
아, 그래.
응.
어, 기다려봐. 내가 택시 금방 부를게.
응. 오빠, 그래서 나 물어볼 거 있는데 오빠라고 부르는 여자들이 한 트럭이고 그런 거 아니지?
어. 아니야.
핸드폰 좀 보여줘.
아니, 아니, 아니. 근데, 어, 택시 왔다. 두뭉아.
<laughs> 아, 그치? 어, 택시다!
택시 타러 가자. 아, 택시!
<laughs>
어.
예, 다 왔습니다.
어, 그래요. 김동균 씨 고마워요.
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어, 두뭉아, 여기, 여기서 기다려.
응.
내가 아주 끝내주는 걸로 뽑아올게.
응, 알았어.
나 뭐 할 거야?
저 사실 너무 지금
뭐 할
두뭉아!
부끄러워요.
거야?
어?
두뭉아, 타!
어, <laughs> 오빠!
부끄럽다고요?
어!
아 이거 뭐 뭐 이거 이거 뭐야?
끝내주지. 가자.
오빠 가자. 오빠 달려!
<laughs> 달려!
오빠 혹시, 혹시 빈고네?
<laughs> 좋은 차, 뭐 좋은 집 그런 거보다 더 좋은 게 뭐야?
<laughs>
좋은 사람. 바다 보러 가자.
좋아. 근데 오빠 오늘 나 까먹었지?
안 까먹었어. <laughs>
<laughs> 솔직하게 말하면 용서해줄게.
안 까먹었어. 네, 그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안 까먹었지롱.
응. 응. 안 까먹었지롱.
안 까먹었지롱.
안 까먹었지롱. <laughs> 아, 나 진짜 오빠 어떡해.
지롱.
나 이렇게 연애하는 거 처음이야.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오빠 그렇게 날 좋아하면서 왜 사귀자는 말 안 해?
어. 내가 너무 바쁘니까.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까 봐.
진짜 그 고작 그런 거 가지고 변명 아니야? 딱 여기서 정의 어떡할 거야?
뭘 어떻게.
오늘부터 일 일이 아니야.
두뭉아, 잠깐만.
아. 왜?
나, 나 봐봐.
보고 있어.
아, 이거 회복되는 거지, 두뭉아?
<laughs> 잠깐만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어.
오빠.
어.
나 이거는 변신 전이야.
<laughs> 아, 변신 전, 어?
잘 생각해. 잘 생각해.
잘 생각해?
내가 이 모습으로 오래 있을 것 같아? 아니면 다른 모습으로 오래 있을 것 같아?
네, 그건 그런데 이게. 네, 두뭉아!
<laughs> 어?
미안해. 너 쌩얼이 좀 그렇다!
그래. 그래. 나도 너 마음에 안 들었어.
또, 가. 데려다 줄게.
그래.
아니야, 오빠.
그래도 그래도 짧은 시간 좋았지?
<clears throat> 그래, 나 오빠밖에 없긴 했어.
좋았어. 그래.
왜 오빤 다른 여자 생겼어?
좋았다. 사랑했다. 어?
다른 여자 생겼어?
아니?
에휴, 난, 난 내일 죽을게.
아니. <laughs> 두뭉아!
<laughs> 어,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까? 여기서, 여기서 떨어지면은.
안 죽을 것 같은데 좀 더 올라가죠.
어, 저 다리. 오케이. 나 메네라 됐음. 잘 있거라, 세상아. 즐거웠다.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간호사를 좋아하더라. 즐거웠어. 잘 있어라, 세상아. 여기 떨어져 안 죽을 것 같지 않냐? 기다려봐. <laughs> 야, 잠깐만. 나 끊겼는데? 아니, 실화야? 오케이. 나, 나 차단당했다는 거지? 새삼 산다. 아, 아니구나. 사람 죽었는데 여기 어디야? 혹시 이 주변에 사람 죽은 곳 어딘지 아실까요?
안 아프다.
어, 주변에 사람 죽은 거요?
지하 아닐까요? 지하 저기 주차장?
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
여기요.
아!
저희 오빠한테 왜 그러세요?
지금 그
아! 오빠! 이 여자가 나 때려! 이거 미친 여잔가 봐! 너 그렇게
야차 또?
야!
싸움을 잘해? 너가 그렇게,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야!
야차 뜰래? 야차 뜰래? 야차 뜰래?
너가 그렇게 싸움을, 아!
야차 뜰래? 야차 뜰래?
와!
<laughs> 아씨. 이엠에스 불러.
<laughs> 잘 싸웠어.
부모님 죽었어요?
네, 저 죽었어요.
따로 다시 얘기할게.
아니요, 저 살려주세요.
저는 죽었는데 무슨 소리예요?
아, 알겠습니다.
Emergency, emergency!
아, 맞네, 맞네.
근데 이럴 줄 알았는데 이럴 줄 알고 전화했다.
Emergency! Emergency,
아이 진짜.
Emergency. 아니, 드루쌤 어떻게 된 거야?
emergency! Emergency!
Vital check, vital check. 아니, 실패 오빠 뭐하고 있는 거야?
Emergency!
오빠?
아니야.
잠깐만.
Emergency, emergency.
와, 여기도 오빠야?
Vital check,
어?
오빠?
아, 아는 동생이야.
vital check. 안녕하세요. 두 분 사귀시나요?
자, 어, 여기 여자친구 득순이.
아.
저는
아, 반가워요.
음, 음.
첩이에요.
에?
뭘 봐, 이씨. 아니, 아니. 뭘, 뭘 봐, 이씨.
어? 뭐야? 둘이, 둘이 지금 사랑 싸움 하는 거야? 이거지.
내가 안 진다고 했지. 내가 안 진다고 했지.
잠깐. 왜 이렇게
내가.
얘들아, 간호사 누나 데리고 여,
됐어? 이 미친 사람 뭐야, 이거?
응?
야!
살려주세요. <laughs> 저기요, 릴스 찍지 마시고.
북부의 팔레토숲에
그러면 우리 둘이 협약을 맺어서 우리 둘만 갖는 거 어때요?
공항 처리하고 바로 올라가겠습니다. 혹시 위치 알려주실 수 있습니다.
아! 아! 와!
죽어.
아!
죽어.
아!
어머!
아!
가만히 있으십시오.
<laughs> 잡아가세요!
아, 아니, 제 말을 들어보세요.
살인을 저질렀습니다.
<laughs> 헤헤, 꽃이다.
아니요, 제 말을 일단 들어보시지 않겠어요?
잘 가라, 이년아.
김실패라고 아시나요?
아, 예, 그 제비요.
제 남자친구인데 전현이 꼬셨어요.
뭐래! 뭐래, 이년아!
아, 아, 경찰이 끼어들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치만두님 처치 완료했고요. 그 나머지 한 번 저희가 찾을 수가 없어서 복귀하겠습니다.
이거 진짜 <laughs> 봤지, 이년아!
아! 아!
봤지, 이년아!
아!
예,
너 내가, 너 내가 친구 불렀어, 이년아.
우리 쌤도 가는
나 경찰 서장 와이프야, 이년아.
득순아, 두뭉아, 그 둘이 싸우지 말고. 그 두뭉아, 너 임마 내가 안 된다고 했어 안 했어?
뭐? 나야, 쟤야.
네가 아무리 그래도 난 득순이밖에 없어.
오케이.
뭡니까?
아니, 인연이 자꾸 우리 오빠 꼬시잖아요.
봤냐, 이년아?
아, 드라마구나.
아니 근데 이엠에스 왜 아, 없지? 잠깐만.
아, 왔다가 릴스 찍고 갔어.
어, 얘들아, 누나야.
<laughs>
계세요?
네.
야, 오빠 팬티 있냐, 너?
그 지금
야, 넌 내 팬티가 왜 있는데 미쳤어?
아, 오빠 팬티 지금이라도 당장이라도 벗길 수 있거든?
두 분이 지금
그럼 쟤한텐 팬티 준
부끄러워.
불법진 부분이면 그건
거야?
어, 나한테 줬어.
아니 안 줬어.
두 손으로 직접 줬어.
아니 뭔 소리야 임마!
서비스로 온 분인가요?
죽고 싶어! <laughs>
예, 남기사라고 아마 왔을 겁니다.
오빠.
빨리 꺼져요.
나도 꺼지고 싶어.
아, 득순 아니야.
나 좀 꺼지게 해줄래?
미쳤어?
얘가 말 지어내고 있는 거라고.
미쳤어?
오시면
얘가 말
미쳤냐고!
남기 이렇게 온 게 그 문자입니다.
지어내고 얘가 말 지어내고 있는 거라고. 그 나보고 청장님이 수습하래.
아니, 아까 총장님 봤어.
어, 청장님이 여기 좀 치우라고 해가지고.
저 일단 꺼질 수 있게 저 좀 살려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저 꺼지고 싶어요.
아, 누나 내가 이엠에스 불러줄게. 득순아, 그 어,
병원장님!
아, 있네.
감자야 여기 여기.
병원장님!
야, 이 미친년아!
뭐 이년아!
네가 내 남자친구 팬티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.
거짓말 치지 마!
아니, 실패 사장님.
아,
야, 이년아!
예.
수치대로 근처에 콜 들어와서 경유해 출발합니다.
맨날 이렇게 항상 여자 관계로 이렇게 힘들어하세요.
이게 무슨
아니 그
안녕하세요.
소리야?
맨날이요?
네?
아니,
여자 문제 자꾸 병원 시끄럽게 만듭니까?
아니, 아니 이듬은 얘가 좀 미쳤어요. 아니 팬티를 받은 적도 없으면 뭐 제 팬티 갖고 있다고.
아니, 그러니까, 아, 그럼 여기서 확실하게 둘 중에 누군데?
반득순.
저기요. 거기 화면 너머에 있는 너. 이거 보고 있는 너. 얼마 있냐고. 야, 똑똑. 화면 너머에 계신 분 얼마 있으세요?